빠자마 소자 그룹 아니 꼬르스 꼬 에이씨 병 새끼 너 태호야?
<laughs>
개빡치네.
오태우지
아무리 그래도 자기 자신한테 태우라니.
아니 코스프레를 못 읽잖아 병신이요. 개빡치네.
정답.
합동선 짭니다.
제 얼굴 그렇게 막 밀지 마세요.
Hi. Hello, motherfucker.
까비. 아, 점화가 안 붙네 이게.
안녕하세요.
어? 아, 잘못 썼다. 아, Q 제대로 썼으면 잡는 건데. 아, 병 새끼 진짜. Q 어디다 써? 씨발 바다에 방생하니? 아, 새끼 진짜. 어? 아, 진짜 씨발. 아니 이 병같이. 아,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병 같아 오늘. 어, 졌다. 와우. 그래, 상대 서폿은 와줘야지. 그렇지, 상대 서폿은 와줘야지.
좋다.
아이 씨발 진짜. 아, 얕같네.
가자, 가자.
나 아무것도 없는데 올라고? 못 잡아.
모차르트.
여기 와봐.
나도 가볼게.
난 몰아냈어.
가는 중. 나 궁은 없다.
참고로 오른 템 떴다.
와드 있냐? 강타가 없긴 해. 하, 하나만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와, 오른 존나 센데?
어,
야, 둘 다 잡았어.
때릴게, 때릴게, 때려. 때려, 때려. 야! 아, 한 대 안 되냐?
그렇지. 야, 야, 야.
나이스.
대승, 대승. 왜 지랄이야, 스물더?
아, 씨발로마.
어이구. 지랄의 이유가 있었구나.
뒤지겠잖아.
아, 못 참지, 이건. 난 죽어도 저건 먹어야 됐었어.
나올 수 있냐, 이거?
가는 중이긴 한데.
이렇게.
계속 드립, 계속 드립봐. 오케이. 아, 공포는 못 걸었지만 아무튼 잡았으면 됐지.
나이스. 어, 뭐야, 씨발, 우리 팀이 아니었어? 나이스. 끌어오고.
저막 걸었어, 저막 걸었어, 저거.
나이스.
오케이. 계속 이득 보는 중. 야, 이거, 이거 상, 선식인데? 야, 갑자기 나 공사공에서 육사이 됐어. <laughs> 개떡상. 아, 개쎄.
내가 먼저.
어? 나 둘 다 못 맞춤. 좆대.
나이스. 어,
이랑 궁을 못 맞춘 우르곳은 뭐다? 병신.
좆됐는데? 어, 아니야, 근데 스몰더?
아, 근데 얘가 다 잡으면 어떡해.
엄마. 아니, 잡았, 잡았다, 잡았, 어? 예, 예, 이 새끼야, 이건 잡아야지. 야, 이 개새끼야. 어, 그렇지.
어, 어,
휴, 다행스.
아니, 안 돼, 안 돼. 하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예.
어,
어,
어, 야, 궁이 안 됐다, 야.
에, 쪼여, 쪼여.
끌려오기 전.
내가 쪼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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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려줬네.
어, 이번 아타 다 했다.
응, 안다.
포탑이랑 키스하면서 밀었다. 포탑 키스 좋아요. 죽어 이 새끼야. 아, 까비. 다 있었네. 그래도 잡았죠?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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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이거 와봐, 이거 봐. 아, 로기 이 새끼 거기다 Q 던지고 있네.
아니, 뭐.
야, 미쳤냐? 나 줘 이 새끼야. 거기다 Q 던지고 있네 이씨. 미친 새끼. 아론 맞아? 그거 잘하긴 했네.
아, 씨, 못하네.
네, 아,
아, 안 보, 어? 안 보였어요.
이, 아, 개.
들어와 이 새끼야! 안돼. 응, 엉. 우르곳, 응, 우유. 왜 우유가 됐지? 우르곳이 우유가 됐어. 오케이, 나 앞으로 우유다. <laughs> 나 전우협을 말하고 싶었는데 생각이 안 나서 우유가 돼버렸어. 이번 판 진짜 다 뭐가 없구나. 다 뭐가 없네 그냥. 포탑 때리려고 내가 일 등이 아니네? 이런 씨발.